엄마 부탁해. 아이고.
구독과 부탁해. 아이고. 부탁해! 아, 왜 이래 또 무슨 한효주야. 여기 있어요? 어디 가면 안 돼요? 40분이면 오니까 꼭 여기 있어요? <laughs> 전 강철의 해피엔딩을 기다리는 사람이거든요. 아, 왜 한효주 닮았다며. <laughs> 하지 마. 이거 하지 마. 너. 지금 저 수술 가운, 지금 수술복 입은 거예요, 이거. 수술방 들어가야 돼서. <laughs> 딱, 야, 내 옷도 딱이다. 40분만 기다려요. 금방 와요. 어디 가지 말고 꼭 여기 있어요. 저 수술방 들어갔다 올게요. <laughs> 옷도 딱이야. 오늘 수술복 입고 왔는데 잘 됐다, 야, 씨. 한효주, 무슨 제가 또, <laughs> 무슨 또, 박신혜 필이 납니까? 무슨 요즘 나오는 드라마 사람들 다 나오네요. 저 선생님 세상에 들어가고 싶어요. 선생님이 다 결정하고 선생님 마음대로 하세요. <laughs> 여기도 수술방이야? <laughs> 야, 그러고 보니까 한효주도 의사고 박신혜도 의사네? 오늘 그래서 제가 그래서 <laughs> 오늘 수술방 연기하려고 제가 오늘 수술 옷을 입고 왔나 봅니다. 아. 지금 여기도 수술방이야 지금. 졸라 웃기네. 아, 난 내가 너무 웃겨. 내려놨어. 아, 내가 지금 엄마 염색해주던 그 수술 장갑 같은 거 있거든. 아, 그거 끼고 있었으면 딱인데. 아니요? 하나도 안 화났는데요? <laughs> 대사가 별로 생각나는 게 없네.